기아와 갈증은 어떤 사람을 죽이지 않지만 포식과 과음은 수많은 사람을 죽인다. 이 문장. 와, 좀 강렬하지 않나요?
네, 시작부터 아주 도발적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해볼 책, 천구백구십삼 년에 나온 장두석 편저의 사람을 살리는 단식이 바로 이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이게 벌써 삼십 년도 더 된 책인데 단순히 굶는 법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뭐랄까, 단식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재생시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 책은 단식을 그냥 건강법, 그 이전에 하나의 철학으로 접근하고 있어요. 현대사회의 많은 문제들이 결국 과잉에서 온다고 진단하면서 의도적으로 비움으로써 오히려 더 큰 걸 채울 수 있다는 지혜를 말하는 거죠.
아, 비움으로써 채운다?
네, 오늘 이 책의 통찰을 쭉 따라가면서 단식이란 게 대체 뭔지, 왜 필요한지, 그리고 만약 시도한다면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책의 첫 부분에서 단식을 자연의 법칙이라고 표현한 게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아픈 동물들이 스스로 먹지 않고 회복을 기다리는 것처럼요.
맞아요.
근데 왜 우리 인간한테는 이 자연스러운 행위가 뭔가 엄청 특별하고 대단한 결심이 필요한 실천법이 되어버린 걸까요?
저자는 인간이 음, 과도한 식욕과 탐욕에 너무 길들여지면서 이 자연의 섭리를 잊어버렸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이십 세기 초 일본의 니시의학의 관점을 빌려서 설명하는데요.
니시의학이요? 그건 좀 생소하네요.
네, 당시 서양 의학에 대한 대안으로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하자는 목표를 가진 건강법이에요. 특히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이 장 안에서 부패하면서 독소를 만들고 바로 이게 만병의 근원이 된다는 점을 아주 중요하게 다루거든요.
아, 그러니까 단식이라는 게 결국 끊임없이 혹사당하는 우리 소화기관에 일종의 휴가를 주는 거군요. 그래서 우리 몸이 스스로를 치유할 시간과 에너지를 되찾게 해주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단순히 칼로리를 줄이는 차원이 아니라 몸의 시스템 전체를 리셋하는 기회로 보는 거죠.
요즘 간헐적 단식이 워낙 유행이라 단식이 뭔가 최신 건강 트렌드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사실은 인류 역사와 아주 오랫동안 함께 해온 실천이라는 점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네, 맞습니다. 그 역사를 짚어보는 부분이 이 책의 깊이를 더해주죠. 종교적 또 정신적 수련의 맥락에서 단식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왔잖아요.
아, 맞아요. 유대교와 기독교에서 모세와 예수가 광야에서 했던 그 사십 일 단식.
그렇죠. 그게 영적인 깨달음을 얻기 위한 굉장히 상징적인 행위였고요.
불교에서도 석가모니가 깨달음을 얻기 전에 그 극심한 고행을 한 방법으로 단식을 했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이슬람교의 라마단 기간 단식은 지금까지도 전 세계 무슬림들이 실천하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일부고요.
이처럼 단식은 육체의 욕망을 절제하고 정신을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리려는 뭐랄까 인간의 오랜 염원이 담긴 행위였던 거죠.
때로는 저항의 수단이 되기도 했고요.
아, 네. 천구백이십 년 아일랜드 독립운동가 테렌스 맥스위니가 칠십사 일간 벌인 옥중 단식 투쟁처럼요. 단식은 그 어떤 말보다 강력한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렇게 깊은 역사와 철학을 가진 행위라면 단순히 배를 비우는 것 이상의 변화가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기 때문일 텐데요. 책에서는 그 과정을 굉장히 과학적으로 설명하고 있죠.
네, 바로 그 부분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단식 중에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을 크게 두 가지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어요. 바로 휴식과 에너지 재분배입니다.
휴식과 에너지 재분배.
네, 먼저 휴식은 말 그대로예요. 음식이 안 들어오니까 위, 장, 간, 췌장 같은 소화기관 전체가 드디어 활동을 멈추고 회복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 책에서는 특히 장에 쌓인 노폐물, 이른바 숙변을 배출하는 걸 엄청 중요하게 다루더라고요.
맞습니다. 당시에는 그 숙변이라는 개념이 건강의 핵심 지표처럼 여겨졌죠.
요즘엔 그 개념을 좀 다르게 보지 않나요?
아, 네, 정확해요. 현대의학에서는 장벽에 오래된 변이 딱딱하게 붙어 있다는 식의 숙변 개념 자체에는 동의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단식이 장내 미생물 환경, 즉 마이크로바이옴의 균형을 개선시킨다는 최신 연구 결과들을 보면요. 삼십 년 전의 통찰이 어? 다른 방식으로 그 의미를 찾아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와, 신기하네요. 그럼 에너지 재분배라는 개념은 뭔가요?
우리가 평소에 음식을 소화시키는데 생각보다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쓰거든요.
아, 그렇죠.
단식을 하면 바로 그 에너지가 고스란히 절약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우리 몸은 그 남는 에너지를 더 시급한 곳에 쓰기 시작합니다.
시급한 곳이라면?
예를 들어 손상된 조직을 복구한다거나 몸 곳곳에 쌓인 독소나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집중적으로 사용하는 거죠. 책에서는 이걸 자연 치유력이 발동하는 과정이라고 표현하고요.
아, 그 자연치유력이라는 말이 요즘 과학 용어로도 설명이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바로 그 점이 정말 놀랍습니다. 이 책의 통찰이 이천십육 년 노벨 생리의학상으로 널리 알려진 오토파지, 즉 자가포식 현상과 정확하게 맞닿아 있어요.
오토파지요?
고 손상된 세포 찌꺼기들을 찾아서 분해하고 재활용하는 시스템을 가동하거든요.
와, 일종의 세포 대청소네요.
맞습니다. 삼십 년 전의 통찰이 최첨단 현대과학으로 증명되고 있다는 사실이 이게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와, 그건 진짜 소름 돋네요. 책을 읽을 땐 그냥 막연하게 느껴졌던 자연 치유력이라는 말이 오토파지라는 과학적 근거랑 만나니까 완전히 다르게 와닿아요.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데이터가 하나 나오잖아요.
아, 그 그래프 말씀이시죠?
네, 단식을 하면 지방이랑 근육 중에 뭐가 더 많이 빠질까 다들 걱정하는데 이 책 그래프를 보면 답이 명확하게 나오더라고요. 지방 조직이 무려 구십칠 퍼센트나 소모된다는 거. 거의 다 타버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그동안 우리 생명의 컨트롤 타워인 뇌와 심장은 단 삼 퍼센트만 감소한다는 사실이에요.
삼 퍼센트요?
네, 우리 몸이 얼마나 현명하고 그리고 전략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는지 보여주는 아주 극적인 증거죠. 생존에 덜 중요한 지방부터 태우고 가장 중요한 핵심 자원은 마지막까지 아끼고 지키는 겁니다.
와, 우리 몸이 정말 대단한 지능을 가진 시스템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자, 이렇게 단식의 원리를 듣고 나니까 어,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이 책은 무작정 굶는 건 절대 금물이라고 아주 강하게 경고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책의 가장 큰 미덕은 단식의 효과만큼이나 그 위험성과 실천의 엄격함을 강조한다는 점이에요. 핵심은 점진적 접근 그리고 준비와 회복의 중요성, 이 두 가지입니다. 절대로 갑자기 시작하거나 갑자기 끝내선 안 된다고 거듭 이야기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을 제시하나요?
예를 들어 처음에는 주말을 이용한 이, 삼 일의 짧은 단식으로 시작하라고 권해요. 그리고 몸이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주기 위해서 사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 간격을 두고요.
아, 간격을 두는군요.
네, 그 후에 점차 기간을 늘려가는 연간 계획표 예시까지 보여줍니다. 몸이 적응하고 변화를 받아들일 시간을 충분히 주는 거죠.
단식에 들어가기 전에 감식, 그리고 끝난 후에 보식이 단식 기간 자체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책에서는 단식에 들어가기 며칠 전부터 식사량을 점진적으로 줄이는 감식 기간이 필수라고 말해요.
어떻게 줄이나요?
아주 구체적인 방법까지 제시하는데요. 만약 오 일 단식을 계획했다면 오 일 전부터 평소 식사량의 오분의 육, 그 다음 날은 육분의 사, 아, 죄송합니다. 육분의 오, 육분의 사, 육분의 삼.
아, 점점 줄여나가는 식으로.
네. 그렇게 줄여나가서 단식 당일에는 위장이 완전히 비워지도록 준비하라는 겁니다. 몸에 충격을 주지 않기 위한 일종의 예고편인 셈이죠.
단식 기간을 무사히 마쳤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어쩌면 진짜 시작은 그 다음이라고 하던데요.
네, 저자는 단식의 성공은 보식, 그러니까 회복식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라고 단언합니다.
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랫동안 텅 비어있던 아주 깨끗하고 민감해진 위장에 갑자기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요.
그렇죠. 오히려 몸에 큰 부담을 주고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음부터 시작해서 죽, 그리고 일반식으로 아주 천천히 단식한 기간만큼의 시간을 들여서 회복하라고 강조합니다.
듣고 보니 정말 섬세한 과정이네요. 그 외에도 준비할 게 엄청 많다고요?
네, 책 부록에 단식 전에 스스로 점검하고 준비해야 할 오십 가지 항목이 실려 있어요. 금연, 금주 같은 기본적인 것부터 관장을 준비하는 법, 자신의 체중과 신체 치수를 미리 꼼꼼히 측정해 두는 것까지요.
오십 가지나요.
네, 이 목록만 봐도 저자가 단식을 얼마나 신중하고 진지한 의료 행위로 접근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으로 가볍게 도전할 영역이 아니라는 걸 분명히 하는 거죠.
오늘 함께 살펴본 사람을 살리는 단식은 단식을 비움의 미학으로 풀어낸 책이었습니다. 단순히 덜 먹는 걸 넘어서 우리 몸이 가진 본연의 치유력을 믿고 기다리는 과정, 그리고 과잉으로 가득 찬 우리의 삶을 성찰하는 기회로서 단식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네요.
그렇죠. 삼십여 년 전에 나온 책이지만 지금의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몸에 문제가 생겼을 때 너무 쉽게 외부의 약이나 시술에만 의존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 전에 먼저 우리 몸 안에 잠재된 치유의 힘을 깨울 기회를 주는 것이 먼저가 아닐까 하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스스로의 몸과 건강을 한 번쯤 다른 각도에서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에서 인상 깊었던 구절을 하나 나누고 싶어요. 단식을 시작할 때 그 계획을 가족이나 직장 동료에게 알려서 충분히 이해시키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어쩌면 단식은 나 혼자만의 고독한 결심을 넘어 주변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건강을 지지받고 응원받는 그런 사회적인 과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위한 의도적인 멈춤에 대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까요?